이 빈 이하 이, 사, 오가 죽어야 되죠. 삼 빈 이하 이, 삼, 사가 죽어야 되죠. 여기 보시면 둘이 합쳐서 일 빈도 이하잖아요. 사, 오 합은 조수 이상이 좋습니다. 그리고 예, 예, 예. 삼, 사도 합이 조수 이상이 좋아요. 이 라인 이 빈 없어요. 오, 일, 이죠. 이 빈 들어가야 돼요. 삼 빈도 이하 이, 사, 이, 사가 죽어야 돼요. 오궁도 조합기 한번 돌려볼게요. 일단 일 궁은 두 수 이상, 그죠? 사, 오궁도 두 수 이상, 삼, 사 궁도 두 수 이상. 짠. 이 궁이 죽거나 사 궁이 죽는다. 한 개에서 두 개. 그리고 삼 궁이 두 수거나 사 궁이 두 수거나 오 궁이 두 수. 음, 또 뭐 있죠? 삼, 사, 오, 이, 사, 아, 오, 일, 이. 오 궁이 두 개거나 일 궁이 두 개거나 이 궁이 두 개거나 한 개에서 세 개. 추출해 봅시다. 몇 조합이 남는지, 오궁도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사십오만 사천팔백구십육 조합 나왔네요.
공도 볼게요. 음, 금주 오궁도비입니다. 이궁이 죽네요. 일궁은 두수 이상인데 그냥 두수네요. 일궁 두수고요. 이궁이 죽어요. 그죠? 전부 그러네요. 일궁이 두수로 시작해서 일육구시죠? 일육구시 두수고요. 이칠 끝은 멸이네요. 음, 여기 모양 참고하셔서 끝수 분석할 때 참고해서 분석하면 끝수 잡기가 정말 쉬워요. 오궁도 분석한 다음에 일단 이궁은 무조건 죽네. 그죠? 그리고 둘둘둘도 꽤 많네요. 공도비. 음, 이, 이, 이도 꽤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궁 죽고 삼, 사, 오가 따라 죽는 모습이네요. 그죠? 오궁도비 참고해서 끝수 조합하시면 돼요.